안녕하세요, 겜사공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팀 3월 2주차 할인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바이오하자드 2 리메이크입니다. 이 게임은 1998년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발매되었던 동명의 게임을 대대적인 리메이크 작업을 거쳐 발매한 호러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게임 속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의 묘사와 좀비 등의 괴물 묘사는 과거보다 더욱 리얼하게 표현되었습니다. 그래픽 개선과 함께 원작의 답답했던 시점은 shoulder view로 변경되었으며 언제 어디서 덮칠지 모르는 좀비들의 공포는 더 극대화하였습니다. 사방이 어두운 폐쇄 공간에서 귀를 자극하는 좀비 소리와 미치도록 강력한 타일런트의 발소리는 긴장감과 공포심을 더욱 극대화합니다. 주인공 두 명 중 누구를 먼저 플레이하느냐에 따라 스토리가 조금씩 바뀌어 최소 4번은 즐겨야 게임의 스토리를 모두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좀비 게임의 대명사 추천드립니다.
They're everywhere.
이번 할인 게임은 레인월드입니다. 달팽이와 고양이를 합쳐놓은 듯한 슬러그캣이라는 생물이 주인공인 생존 플랫포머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물 위로부터 떨어진 슬러그캣과 함께 맵을 탐험하고 맵 곳곳에 숨겨진 세계관의 비밀을 밝히며 목적지까지 가야 합니다. 독수리나 도마뱀 같은 포식자를 피해 다니고 약간 만만한 녀석들은 맞서 싸울 수 있지만 먹이사슬 가장 아래인 이 녀석은 대부분 도망다녀야 합니다. 또한 비가 자주 내리는데 맵에 오래 머무르면 폭우로 죽기 때문에 피난처를 찾아 동면해야 하며 동면을 위해 먹이를 섭취해야 합니다. 먹이사슬 가장 아래 동물의 생존이 궁금하시면 추천드립니다.
Blurry-eyed as always. These 5 years since I came to Amanano have been pretty fun.
이번 할인 게임은 나유타의 궤적 아드 아스트라입니다. 이 게임은 2012년 PSP로 나온 작품을 그래픽과 사운드를 대폭 강화하여 발매한 액션 RPG 게임입니다.
She's an acquaintance of mine.
플레이어는 별의 조각이 이끄는 환상적인 세계 로스트 헤븐을 배경으로 천체 관측이 취미인 소년 나유타와 요정 같은 모습을 한 수수께끼 소녀 노이의 모험을 그렸습니다.
I was invited to his house today.
빠른 속도의 전투를 바탕으로 적에 따라 대응을 바꾸고 보스들과의 전투는 기믹과 패턴을 파악하는 등 전략적이고 스피디한 전투가 흥미롭습니다.
I did not expect children to be here.
이번 할인 게임은 아울보이입니다. 이 게임은 1인 개발자가 10년간 제작한 정교한 도트 그래픽을 자랑하는 플랫포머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실수투성이 부엉이 소년과 오투스의 모험을 그렸으며 플레이어는 비행을 통해 세계를 자유롭게 탐험하고 하늘에서 부엉이 소년이 오투스를 붙잡고 함께 비행하며 총을 쏘고 지상에서는 오투스가 부엉이 소년을 업고 달리는 등 다양한 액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몰입도 높은 스토리, 다양한 기믹의 퍼즐, 다양한 매력과 패턴을 가진 보스 등 다양한 흥미 요소가 플레이어를 즐겁게 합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스트리트 파이터 6입니다. 이 게임은 대표적인 대전 격투 게임으로 류, 춘리, 케미, 루크 등의 인상적인 캐릭터 비주얼과 다채로운 기술을 앞세운 18명의 개성 넘치는 파이터가 기본으로 등장합니다. 이번 시리즈부터는 플레이어의 분신이 되는 주인공 아바타를 생성해 다양한 기술들을 배우고 연마하여 여러 상대들과 대결을 펼칠 수 있습니다. 평가도 좋아 게임 어워드에서 베스트 대전 격투 게임상을 수상하였으며 이전 시리즈가 그러했듯 다양한 DLC로 인해 새로운 캐릭터들의 추가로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게임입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레토피아입니다. 이 게임은 쥐들의 지도자를 조작해 세계를 탐험하고 도시를 건설하는 게임입니다. 다른 쥐들에게 명령을 내려 도시를 건설하고 그 대가로 임금과 생필품, 서비스 등 다양한 인프라를 제공해야 합니다. 이에 필요한 돈은 조폐와 세금, 무역을 활용해 지속 가능하게 만들고 주기적으로 쳐들어오는 적들의 침략과 자연재해를 대비하고 막아내야 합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로스트 루인즈입니다. 이 게임은 엄청난 장인 정신으로 만든 도트 그래픽으로 섬세한 연출과 액션을 자랑하는 메트로베니아 액션 게임입니다. 칼 한 자루로 시작해서 독과 불, 가시함정과 곳곳에 도사린 몬스터를 피해 탐색을 하고 장비와 스킬을 얻어 난관을 하나하나 풀어나가는 기본기에 충실한 게임입니다. 다만 엇박 조작감의 독특한 전투 템포는 적응해야 합니다. 도트풍의 메트로베니아 게임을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에이스 컴뱃 7 스카이즈 언노운입니다. 누적 1400만 장 이상의 판매량을 자랑하는 시리즈입니다. 다른 비행 시뮬레이션에 비해 간편한 조작과 현실에선 말도 안 되는 미사일 80발 이상을 싣고 다양한 목표물을 박살내는 시원함이 특징인 플라이트 슈터 장르의 독보적인 게임입니다. 이번 작품에서는 조종할 수 있는 전투기가 약 30종류이며 공대공 전투기, 공대지 전투기, 공대함 전투기로 나뉩니다. 이런 다양한 전투기로 리얼하고 디테일한 공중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쉬운 조작 모드가 있으니 처음 접하시는 분도 무리 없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딥 락 갤럭틱입니다. 1에서 4인 협동 FPS 게임으로 외계 행성에서 광물을 캐고 사방팔방에서 튀어나오는 외계 거미의 위협과 구출, 호위, 섬멸 등 다양한 미션을 수행하는 게임입니다. Gunner, 스카웃, 엔지니어, driller 등 4가지의 개성있는 클래스를 선택할 수 있으며 다양한 무기와 아이템을 이용한 플레이로 게임의 재미를 더해줍니다. 시즌제로 계속 업데이트되고 있으며 평균 게임 플레이 시간만 봐도 가치가 느껴지는 게임입니다. 협동 FPS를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노바랜드입니다. 이 게임은 우연찮게 불시착한 행성에서 나만의 기지를 구축하는 캐주얼한 시뮬레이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자원을 채취하고 각종 건물을 건설, 레벨을 올려 각종 특수 능력을 해금하고 강력한 몬스터를 상대하거나 다른 NPC들과 교류도 합니다. 모든 섬이 늘어나고 우주정거장이 활성화되면 대량으로 건물을 짓고 자동화 시설과 드론 배송으로 인한 운송경로 확보로 우주정거장에 물건을 보내거나 우주 유형, 가구 및 스킨 구매 등 다양한 컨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Revenge. Show me.
이번 할인 게임은 시푸입니다. 이 게임은 아버지의 원수를 갚기 위한 무도가 청년의 이야기입니다. 80년대 중화권 영화를 보는 듯한 화려한 무술 동작과 다양한 무기 활용으로 화끈하고 스릴 넘치는 무술을 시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인공이 한번 쓰러질 때마다 급격한 노화로 체력이 줄어드는 대신 공격력이 강해지는 독특한 시스템이 신선합니다. 또한 올드보이나 킬빌 등 여러 유명 액션 영화의 오마주가 존재하고 주요 순간 플레이어의 행동에 따라 엔딩이 나뉘는 멀티 엔딩 시스템입니다. 평소 무술 액션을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블라스퍼머스입니다.
Sometimes in the form of blessing and grace.
메트로베니아와 소울라이크 장르의 게임이며 종교적이고 기괴하고 신비로운 분위기가 플레이어를 압도합니다.
Sometime in the form of punishment and corruption.
게임은 공격, 콤보, 패링, 회피, 마법을 활용해 진행되며 주로 공격과 패링을 사용하게 됩니다. 전반적으로 게임은 어려운 편인데 패링의 타이밍이 까다롭고 난이도가 높은 보스의 등장과 함정이 많아 플레이어를 괴롭힙니다. 이 게임은 게임 내 묘사가 상당히 고어합니다. 적들의 모습도 기괴하고 선정적이며 이런 적들을 처치하는 주인공의 모습을 도트 그래픽으로 잘 표현하였습니다.
Penance never ends, but changes, hurts, and condemns at will.
메트로베니아 게임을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슬레이 더 스파이어입니다. 이 게임은 카드로 진행되는 턴제 로그라이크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강력한 카드를 확보하고 불필요한 카드를 제거하며 자신의 덱을 더욱 완벽하게 만들어 나갑니다. 그리고 던전에 배치된 적들을 물리치며 거대한 심장이 있는 심층부에 진입해 심장을 파괴해야 합니다. 매번 랜덤하게 바뀌는 던전과 몬스터와의 전투 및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강력한 카드와 유물을 확보하며 진행하는 로그라이크의 묘미를 잘 살렸습니다. 또한 개성 있는 3명의 주인공과 특색 있는 그래픽과 음악도 흥미 요소입니다. 로그라이크 덱 빌딩 게임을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더 서지 2입니다. 이 게임은 황량한 제리코 시티를 무대로 주인공의 처절한 생존 모험이 펼쳐지는 소울라이크 액션 RPG 게임입니다. 전작과 마찬가지로 부활 시스템과 사지를 절단해 얻은 아이템으로 장비를 강화해 성장하는 시스템은 그대로이며 여기에 호쾌한 액션과 연출을 강화하여 더 서지만의 독특한 매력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전작에 비해 레벨 디자인도 개선되어 쾌적한 플레이를 제공합니다. 전작을 재미있게 플레이하셨거나 소울라이크 게임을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아스트로니어입니다. 이 게임은 25세기를 배경으로 우주의 경계를 탐험하는 내용으로 척박한 환경에서 목숨 걸고 희귀한 것들을 발견, 발굴하여 우주의 신비를 알아내는 컨셉의 게임입니다. 여러 행성에서 지형 변화기를 이용해 지표면과 지하에서 자원을 채취하고 신비로운 존재인 핵에 도달할 수 있으며 다양하고 특이한 요소들로 인해 많은 도전 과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조작이 간편하여 적응 스트레스 없이 바로 몰입할 수 있습니다. 배경의 경치가 좋아 손 놓고 구경해도 되는 힐링 게임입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아트 오브 랠리입니다. 이 게임은 경주용 자동차를 운전해 작은 도로를 질주하는 레이싱 게임입니다. 유럽의 여러 국가들을 모티브로 한 60여 종의 스테이지가 준비되어 있으며 드리프트를 사용해 꼬불꼬불한 길을 빠르게 돌파해야 하는 묘미를 잘 살린 게임입니다. 또한 50여 종의 경주용 자동차가 준비되어 있어 원하는 차량을 골라 레이싱에 임하며 자신의 레이싱 기록을 leaderboard에 올려 전세계 유저들과 경쟁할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경치에서의 격렬한 레이싱이 상반된 매력을 느끼게 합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아이코노클라스트입니다. 이 게임은 탄탄한 스토리와 개성 강한 캐릭터를 앞세운 퍼즐 요소와 메트로베니아 스타일의 플랫포머 액션 게임입니다. 게임 주요 요소는 탐험, 전투, 퍼즐입니다. 스테이지는 다양한 장치를 활용한 탐험 요소가 있으며 전투는 적들의 약점을 공략하는 전략적 요소가 가미되어 있습니다. 또한 탐험 중 입수한 소재로 장비의 보너스 효과를 추가할 수 있어 흥미롭습니다. 메트로베니아 액션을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서브머지드 히든 뎁스입니다. 이 게임은 물에 잠겨버린 세상을 배경으로 유일한 생존자라 할 수 있는 남매를 조종해 도시 곳곳을 돌아다니며 멸망한 인류가 남긴 각종 기록과 유물을 찾아내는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작은 보트를 타고 이동하면서 건물의 벽을 타고 장애물들을 헤치고 인류 문명과 특별한 힘을 가진 씨앗을 찾아야 합니다. 물에 잠긴 도시 풍경은 적적하면서도 아름다워 힐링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커피토크 에피소드 2 히비스커스 앤 버터플라이입니다. 이 게임은 심야 카페의 바리스타가 되어 손님들의 사연을 들으며 원하는 차와 커피를 제공하는 캐주얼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전작에 등장했던 손님들이 이번 작품에서도 등장하며 스토리 또한 전작과 어느 정도 연관성 있게 진행됩니다. 차분한 음악과 재료의 조합에 따라 다양한 커피나 차를 제조하며 나만의 라떼 아트를 그릴 수 있는 특유의 플레이도 그대로입니다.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차분한 분위기의 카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게임 추천드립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